안녕하세요. 오늘은 3월 24일 벌 깨우고 47일 됐네요. 자, 먼저 5일 전에 한 장 정소했던 통 정소하고 5일 후에 제가 두 장 정소한다 했는데, 정소를 하면서 분봉열을 좀 지연시키면서 정소하는 방법을 한번 제 나름대로의 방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분봉열을 해소시키려 하면은 <clears throat> 먼저 공간을 넓게 해줘야 우선적으로 열이 식기 때문에 공간을 넓게 해주고 산란할 공간을 많게 해주고, 또 지금 시기에 이제 벌이 많아지게 되면은 보온물도 서서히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. 자, 이제 보온물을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부분적으로는 자, 보온물도 한꺼번에 제거를 하시지 말고 차츰차츰 제거를 하는 게 좋은데, 벌이 많은 상태에서는 한꺼번에 보온물을 제거를 하셔도 됩니다. 자, 먼저 <clears throat> 한 장 청소했던 거 산란을 했는가, 산란이 들어갔는가 한번 봅시다.
예. 자, 아래쪽으로 보시면 산란이 들어갔습니다. 산란이 들어간 게 <clears throat> 예, 뒤쪽은 식량 빼고는 전부 전체가 다 산란이 잘 들어갔습니다. 자, <clears throat> 이런 상태에서 안쪽에 있는 봉판들은 계속 벌이 터져 나오면서 벌은 점점 더 많아지겠지요. 예. 근데 증소할 때 예, 제가 <laughs> 사용하는 방법은 소초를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줍니다. 안쪽으로 넣어주고 이 분봉열이 한 넉 장 이상 되면은 분봉열이 일어나기 시작하는데, 자, 이 산란이 들어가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소초를 넣어주면은 여기에 벌들이 어린 벌들이 붙어 가지고 <clears throat> 집을 지으면서 왕이 옆에서 산란을 하고 있으면은 자, 이쪽은 <clears throat> 계속 산란을 할 수 있는 빈 소비를 넣어줍니다. 빈 소비를 넣어주고 <clears throat> 맨 가쪽에는 식량장 그대로 두고, 자, 이런 상태에서 집을 항상 <clears throat> 많이 넣어주거나 벌통을 건드리고 나면은 식량장입니다. <clears throat> 식량장은 바깥에 그대로 두고 항상 <clears throat> 일몰시에 식량을 조금 공급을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 벌도 순하고 벌이 거기에 따라서 일을 하기 시작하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자, 이렇게 되면 헛집을 달지 않고 여기다 바로 식량을 주게 되면은 집을 지으면서 가리장 역할을 하니까 이쪽에 산란하는 공간이 없으면 이쪽으로 넘어와서 산란을 하고 있는 동안 식량을 몇 해 주게 되면은 소비가 완성이 됩니다. 그러면은 또 이쪽에서 완성된 소비에 산란을 하고, 그 산란을 하는 동안 여기서는 계속 벌이 태어나서 봉판이 터져 나오게 되면은 또 빈 공간이 있게 되면은 이쪽으로 넘어와서 산란을 하고, 자, 이런 식으로 산란할 공간을 많이 주고 공간을 이래 최대한 확보를 해주게 되면은 열이 식으면서 분봉열이 당분간 해소가 되겠지요. 자, <clears throat> 이제 이런 방법으로 해서 안쪽 보온판은 제 같은 경우에는 1년 내내 여름에도 이 상태로 그대로 두는데, 꿀 뜰 때도 사양기도 그대로 들어있고 보온판도 들어있고 이 상태고, 지금 이제 밑에 바닥에는 벌통 밑바닥에는 스티로폴이 벌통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런 상태로만 두고, 벌이 이제 어느 정도 많아졌기 때문에, 그리고 공간을 <coughs> 빈 공간이 없게 가정집에도 빈집이 있는 경우하고 가구를 넣고 물건이 들어간 상태하고 내부 공간이 달라지기 때문에 빈집으로 있을 때 열이 많이 식고 열을 많이 필요한 것이지, 가구가 많이 들어가고 살림이 들어가고 하면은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열을 조금만 내어도 그 <laughs> 열을 다 충당할 수 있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해서 분봉열도 잡고 조소도 하고 산란도 계속 이어지면서 받게끔 하는 이런 방법을 나름 한번 <clears throat> 소개를 해봅니다. 한번 사용해 보시고, 자, <clears throat> 좋다 싶으면 이런 방법으로 한번 해보세요. 자, 저는 이제 이 상태에서 위에 지금 여기 비닐이 일부 덮어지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 보온을 커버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뒤쪽은 좀 비어 있지만은 이 정도만 가지고도 나중에 식량을 주게 되면 그 식량을 먹으면서 열을 내기 시작하면서 자기들이 벌통의 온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오늘부터는 제 모든 벌통의 벌을 <laughs> 보온물을 가쪽에 보온판하고 위에 보온물, 보온 담요하고는 오늘 이제 제거를 해줍니다. 근데 소문은 아직 그대로 둡니다. 그래서 공간을 좁게 해주고 찬바람이 아직 작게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<clears throat> 자체적으로 자기들이 계절을 느끼면서 계속 산란을 하라고. 자, 이렇게 오늘은 이제 분봉열을 지연시키면서 증소하고 산란을 계속 유지하는 방법을 한번 <clears throat> 말씀드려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